야, 여기가 107부터 그렇게 어렵다고?
3, 4, 5, 6이요.
일단 3, 4, 5, 6이요. 3번. 자, 3번은요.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긴 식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아,
이거를 아무리 잘 풀어도 여기서 x가 몇, y가 몇 이렇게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와요. x, y가 섞여 있는 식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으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최선은 x랑 y 사이의 관계 정도가 최선이에요. 그러니까 뭐 x가 뭐 2y랑 같아요 라든가 아니면 뭐 3x가 뭐 y랑 같아요 라든가 이렇게 x랑 y 사이의 관계까지만 찾으면 만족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x랑 y의 관계를 찾기 위해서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해 나가면 좋겠어? 양변에 등식을 다룰 때는 항상 양변에야. 양변에 뭘 해줄까 일단 처음에? 원호
에?
1등의 어떤 위험을 보여줘봐.
뭐요? 양변에 x 플러스 y로.
오, 그렇지요.
에? 맞아요?
양변에 x 플러스 y를 곱해요. 그럼 얘가 약분이 되면서 여기에는 x 플러스 y가 이렇게 곱해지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괄호를 분배를 시키면은 x 마이너스 y가 2x 플러스 2y가 됩니다. 자, 그러면 x 넘어가고 2y 넘어가면 되겠지. 그럼 이쪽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3y가 되고 이쪽은 x가 되죠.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야. x하고 y 사이의 관계가 나왔잖아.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마이너스
그렇게 써도 되죠. 아, 다 하셨다고? 그대로 이제 거의 끝났어. x가 마이너스 3y하고 같다라는 거 알아냈으면 우리는 요 식에다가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x자리에 마이너스 3y, 그지?
아,
여기다가도 x자리에 마이너스 3y 이렇게 넣어주는 거지 뭐. 그치? 자, 그렇게 넣어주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식이 만들어지냐면 분모는 마이너스 9y 마이너스 y고요. 분자는 마이너스 3y 플러스 y 이렇게 되죠. 그러면 분모가 뭐가 될까?
마이너스 10y.
마이너스 10y, 분자는 마이너스 2y. 그러면 약분시키면 y도 없어지고요. 딱 얼마가 돼? 5분의 1 이렇게 풀어지는 거지. 그지?
음.
오, 와.
분모 분자를 마이너스 2y로 약분한 거야.
이게 어떻게 쉬워요?
이거 쉽지? 그러면 이게 어렵나?
예. 이렇게 생각해내기까지가 너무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계산하시.
자, 4번으로 가볼게요. 4번은 정가가 A1인 노트와 B1인 필통을 사는데 노트는 25% 할인, 필통은 30% 할인된 가격에 샀다. 15,000원 냈을 때 거스름돈을 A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러면은 노트는, 아니 필통은 원래 정가가 A1이었는데 25% 할인해줬다는 거잖아. 그러면 얼마에 샀다고 봐야 돼?
75, 아니 100분의 75.
그쵸? 그죠? 1 마이너스 100분의 25 이렇게 곱하는 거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필통을 산 가격을 우리가 요렇게 쓸 수 있죠. 0.75A 이거 아닌가? 이해되니? 소니? 자, 그러면은 노트, 아니다. 아, 잘못 썼구나. 노트를 25%구나. 그러면 노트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필통이 원래 가격이 B1이었는데 이걸 30% 할인을 해줬어요. 그럼 B한테는 또 얼마를 곱해야 돼? 1 마이너스 100분의 30을 곱하는 거니까 요거는 0.7B가 되겠죠.
마이너스 100분의 30.
그치? 그러면 생각해봐. 내가 15,000원을 내고 가격이 요거인 거랑 요거인 거 두 개 샀어. 그럼 거스름돈은 얼마야?
저거 더한 거 더해서 빼기.
그죠? 얘네들을 합쳐가지고 15,000에서 어떻게 하면 돼? 빼면 되지. 그래서 자, 거스름돈이란 <clears throat> 15,000 빼기 0.75A 더하기 0.7B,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시오 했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얘가 답인 거예요.
이거 분수로 해도 맞아요?
분수에도 맞죠? 이게 똑같은 식을 분수로 썼다면 맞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자, 5번 같은 경우는 약간의 어떤 그런 페이크. 여기서 길의 넓이를 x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그랬죠. 그죠? 근데 길의 넓이를 우리가 식으로 표현하려 그러면 오히려 더 어려워. 차라리 길 말고 뭐를 표현하는 게 더 쉬울까?
같아요.
이 나머지 있죠, 나머지. 여기가 지금 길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잖아. 여기 넓이를 식으로 표현하는 게 더 쉬워요. 저는 이런 거 한번 봤는데 여러분, 요렇게 떨어져 있는 4개를 우리가 딱 합쳤다고 생각해봐. 요거 4개를 딱 한 가운데로 모았어. 그러면은 지금 얘보다 조금 더 작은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네.
이해되니? 그러니까 길을 없애버린 거야. 길을 없애버리고 요 색칠된 부분을 모았어. 이렇게 모으면 요렇게 조금 더 작은 직사각형이 만들어질 텐데, 소은아, 그때 이 직사각형은 요 길이가 얼마죠?
15 빼기
그치. 여기는 얼마죠?
10 빼기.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이 빨간 부분의 넓이는 그냥 이 15 빼기 x랑 10 빼기 x를 뭐 해버리면 돼요? 곱해버리면 돼요. 그래서 15 빼기 x 그리고 10 빼기 x를 곱한 것, 이게 빨간 부분의 넓이란 말이야. 그러면 길의 넓이는 원호야, 이 빨간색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하면 길의 넓이가 나올까?
그러면
어디에서 빼면?
저거 뭐야, 전체 넓이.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인 얼마에서?
10, 150.
150에서. 그래서 150에서 얘를 뺀 거니까 이 길의 넓이라고 하는 것을 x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그러면 이 길의 넓이는 150 빼기 15-x 그리고 10-x 이렇게 쓰면 이게 길의 넓이에요. 근데 이제 요 방법은 넓이를 나타내기가 편하긴 한데 문제는 우리가 아직 이렇게 괄호 두 개가 붙어 있는 거를 전개시키는 걸 배웠니 안 배웠니?
안 배웠어.
안 배웠어. 근데 이거는 이 괄호 두 개짜리를 요렇게 분배 법칙 요렇게 하거든요.
전개시키는 법이 있어요.
아,
이거 2학년 때
아,
에?
이거
아,
기억이 안 나.
저 싫어요.
아니, 저거 배웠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이걸 할 줄 알면 이 방법으로 푸는 게 편해요. 근데 자, 이거를 모른다. 중1 과정으로 푼다. 그러면 어쩔 수 없어. 그럼 이제 길의 넓이를 구해야 돼. 근데 길의 넓이를 구하려고 할 때 우리가 조금 귀찮아지는 부분이 뭐냐면 길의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요렇게 생긴 요 세로 방향의 길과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생긴 가로 방향의 길, 요 두 개의 길의 넓이를 더하면 되잖아요. 근데 뭐가 문제야?
어,
여기가 어떻게 돼?
겹쳐요.
겹쳐요. 중복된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길의 넓이를 정확하게 구하려면은 자, 요 파란색 넓이 더하기 요 초록색 넓이 해준 다음에 거기서 여기 겹치는 부분 있잖아. 겹치는 부분 요거 요 겹치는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 요만큼을 빼야죠. 그쵸? 그래야 길의 넓이가 나옵니다. 근데 원호야, 요쪽 길에 요거 파란 거 요거 세로 방향의 길은 넓이가 얼마야?
어디요?
요거 요 직사각형의 넓이.
저거 진짜 뭐예요, 저거?
응?
저 넓이가 뭐예요?
아니, 요 길이가 10이고 요 길이가 x인데.
아, 10x.
그래, 10x. 그래서 10x에서 빼기, 자, 초록색 부분의 넓이, 소은아, 초록색 가로 요거 초록색 직사각형 얘는 넓이가 얼마지?
15에
15x. 아, 빼기가 아니구나. 쏘리. 15x를 더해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요 빨간 걸 뺄 건데, 희훈아, 요 빨간 사각형은 넓이를 뭐라 그래야 돼?
X제곱.
x제곱이지. 그지? 가로도 x, 세로도 x. 그래서 여기서 빼기 x제곱을 하시면 얘를 그대로 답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쵸?
이거라고요?
이게 답이죠.
2학년들 풀라고 한 거잖아.
아, 근데 이거 계산되는구나. 요렇게 둘이 계산되네.
20.
계산해서 써야 되겠다. 그치? 25x 빼기 x제곱.
어디서 1학년 책에서 x제곱을 생각할 수가 있어?
x제곱은 생각할 수 있지. 괄호 두 개가 문제인 거지. 뭐 x제곱이야 나올 수 있죠. 자, 이게 답이고, 그러면 1페이지는 됐나요?
6번은 너무 어려워요.
에이, 6번은 알아서 하죠. 이건 그냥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더러운 문제죠.
아,
더러운 문제. 숫자가 좀 커서 더럽다.
너무하니까.
아, 근데 설마 또 6번 풀다가 또 막 전체다가 막 곱하기 15하고 막 곱하기 30하고 이러지는 않겠죠?
아,
그런 사람은 없길 바란다 진짜.
아, 이거는
그러다 말았어요.
우리 이거 방정식이에요 이게?
1차 식이에요.
얘 그러다 말았대요.
그 전에 진짜 여러 번 얘기했잖아. 이거 계산하세요, 정리하세요, 간단히 하세요. 이런 문제에서 여기 곱하기 막 30 이렇게 해버리면 돼, 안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저런 거 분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분수를 왜 없애? 못 없애. 그냥 통분해서 계산하는 거야. 답도 분수예요, 답도.
아,
그래서 통분해가지고 고스란히 계산해주는 겁니다.
통분이었어.
분수를 없앨 수가 없다.
진짜 별로예요.
자, 두 번째 페이지는 어떤 거 해볼까요?
90, 아니 92.
9번과 12번?
2? 아니다.
7, 8, 9, 10, 11, 12.
맞아요. <laughs> 아니, 그 두 개만 못 풀었어요, 지금.
아, 그래요? 그럼 9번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9번.
아, 7년도 했네.
9번은 자, 요거를 간단히 한 식에서 이것도 마찬가지. 또 이거 아, 곱하기 7 해야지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너 곱하기 7 했지?
네.
이걸 간단히 하시오라고 했는데 거기다 곱하기 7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분수를 그대로 살려서 둘을 통분해서 계산하는 거야. 원호쿤. 자, 계산해 봅시다. 어떻게 해요, 이거?
돼요? 얘는 7분의
7분의를 크게 해. 이렇게 7분의 한 다음에 이 앞에 거는 그냥 그대로 쓰면
마이너스
왜 저래?
되고 뒤에 있는 것들은
7 마이너스 7
그치, 마이너스 7x 그리고 아니지.
마이너스 7
플러스
그지?
플러스 7.
요 마이너스가 분배도 되면서 그러면서 또 7배가 돼야 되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7분의 해놓고 마이너스 4x 플러스 2인가?
네.
그지?
이게 답이라고요?
요거예요. 근데 봐봐. 이거를 이 식에서 x의 계수가 뭐야?
응?
여기에서 x의 계수.
7분의 4?
선생님, 저 X가,
아, 그러니?
10x 마이너스 10x.
어디? 마이너스 10x?
네?
아, 근데 그러네. 쏘리. 마이너스 10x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x의 계수를 물어봤을 때 마이너스 10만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분모에 있는 7까지 고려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x의 계수는 뭐라 그래야 돼?
마이너스 7분의
마이너스 7분의 10 이렇게 써줘야 되겠고, 상수항도 마찬가지로 그냥 2만 쓰면 안 되죠. 상수항 뭐라 그래야 돼?
2분의 7분의
7분의 2 이렇게 상수항을 써줘야 되죠. 그럼 그렇게 찾은 두 개의 값을 가지고 이제 이거 마이너스 a제곱 빼기 3b제곱을 계산하세요 이랬잖아. 요럴 때는요, 이거를 미리 제곱을 해놓고 들어가는 게 좋아. A가 이거니까 a제곱은 뭐예요?
49분의 100. 이게 a제곱이죠. 49분의 100. b제곱은 뭐예요? b제곱은 49분의 4잖아.
49, 4.
그치? 이렇게 제곱을 미리 시켜놓고 그럼 그것들을 이제 요 식에다 이제 넣는다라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앞에다가 마이너스만 하나 붙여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49분의 100. 그 다음에 얘한테는 이제 마이너스 3을 곱하는 거잖아요. 얘한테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49분의 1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둘이 부호가 같으니까 합쳐지면서 마이너스 49분의 얼마가 돼?
112.
마이너스 49분의 112. 자, 혹시 112가 7의 배수인가요?
답이 왜,
네.
맞죠? 그럼 7로 뭐 할 수 있다? 약분할 수 있다. 그래서 마이너스 7분의 이거 7로 나누면 얼마지? 그치. 마이너스 7분의 16 얘가 답이다.
답이 왜 이래?
별론데 답이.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계산이 좀 복잡할 뿐 막 그렇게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12번.
자연수만 나와요.
자, 12번? 12번은 첫 번째 방정식 풀어서 두 번째 다 집어넣는 거 아닌가?
네.
그죠? 첫 번째 방정식 풀었니?
근데 어디가 안 풀렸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그래? 자, 첫 번째 방정식 한번 풀어볼까? 우리 최원호 씨 한번 풀어볼까요? 이거 어떻게 풀어, 원호야?
첫 번째요. 방정식 곱하고
이때는
곱해요.
그쵸, 곱해도 돼.
아, 12를
등호가 가운데 있잖아. 그러니까 양변에 12를 곱해도 돼.
아.
어? 이때는 곱해도 돼. 근데 뭐 간단히 하시오 이런 거에다가는 곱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방정식이니까 좌변 우변에 12를 곱해서 그럼 곱하기 12 하면 어떻게 되니 원호야?
15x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5에 아니 10x
15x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2x는
마이너스 12 플러스 4x.
마이너스 12 플러스 4x. 그쵸? 자, 그러면은 x들을 한쪽으로 다 모으면 이쪽이 마이너스 x인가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9가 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인가요?
네.
X는 3이네?
네.
그럼 첫 번째 방정식의 해가 x는 3이니까 그걸 그대로 그냥 나에 있는 방정식에다 뭐 할까?
데이.
집어넣어라. 그쵸? 나에 있는 방정식에다 대입해라. 그러면은 두 번째 방정식이 27은 마이너스 a 플러스 7이네요. 또 a 넘기고 27 넘겨주면 a는 마이너스 20 답이죠.
네.
네?
X자리에 3 그냥 집어넣고 a 찾으면 되는 거야.
아,
소은이 아까 몇 번이라 했죠?
4, 7, 80.
뭐? 7, 80이요? 7번은 스스로 하시고요. 7번 같은 경우에도 곱하기 몇을 하는 게 좋을까 안 좋을까?
A A 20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20.
어,
7번 같은 경우에 곱하기 뭐 몇을 하려면 할 수는 있다. 근데 할 때 할 거라면 이쪽도 같이 하는 겁니다. 그죠?
음.
내가 여기다가 만약에 뭐 곱하기 뭐 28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도 같이.
근데 그러느니 곱하기 안 하고 그냥 계산하는 게 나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요 식을 잘 정리해보세요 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곱하기 얼마 하지 마시고 그냥 분배법칙 해서 통분시켜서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쵸? 그렇게 하면은 그대로 ABC 값이 보이니까 그렇게 계산해 보시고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 다음에 8번도 여기다가 이제 ABC 자리에 얘네들을 넣으란 얘기잖아. 우리가 넣는 거를 대입한다고 하는데 원호야, 대입은 뭐가 된 상태에서 대입하는 게 더 좋을까?
우리가
정리가 된 상태에서. 그지? 소은아 듣고 있니? 끝났어? 정리한 다음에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리한 다음에. 자, 그래서 정리를 먼저 하라는 거는 여기부터 정리하라는 거예요. 여기부터. 요거 원호야 분배하면 뭐야?
아니요. 저요. 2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3C.
아이고.
예? 아, 플러스 3.
그럼 플러스 3c. 자, 그러면은 2a 마이너스 5b 플러스 3c 이게 지금 정리가 끝난 거야, 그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냥 차례대로 넣으면 돼. 대문자 A 자리에 이거 집어넣고, 대문자 B 자리에 이거 집어넣고, 대문자 C 자리에 이거 집어넣고, 딱 집어넣어서 분배 법칙 해서 계산해주면 예쁘게 나오겠죠. 그쵸? 해보시고요. 11번이 아까 여러분 시험에서 틀렸던 그런 문제네요.
아니 11번 <laughs> 딱 그 틀린 유형에서 딱 찍었는데 고쳤어요.
그죠? 근데 11번이 그 시험지에 있던 것보단 좀 더 어려운 것 같다.
네?
그지?
예?
일단 11번에 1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양변에를 생각하는 거야. 1번은 양변에 뭐 하면 돼요?
음,
양변을 뭐 하면 이 식이 이렇게 바뀌어?
그
나누기 12.
12?
양변을 12로 나누면 이렇게 바뀌겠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자, 요거가 이제 여러분들 약간 그 중2 때 연립방정식 배우잖아.
네.
아, 예.
그지? 연립방정식을 풀 때 제일 많이 하는 방법이 뭐죠?
미지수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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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와.
네?
연립방정식 풀 때 제일 많이 쓰는 그 땡땡법.
네. 가감법.
가감법이라고 하죠. 가감법. 그게 뭐냐면 지금처럼 봐봐. 지금 이 보기 2번에 보면 등식이 두 개 있죠. X는 Y라는 등식이 있고 A는 B라는 등식이 있잖아. 그럼 우리는 이 두 등식을 서로 이렇게 해가지고 더하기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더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다? 뺄 수도 있다. 자, 만약 뺀다고 가정하면 좌변에 있는 거에서 좌변에 있는 걸 빼니까 x-a 이렇게 되죠. 좌변이. 우변은 또 얘에서 얘를 뺀다는 얘기니까 y-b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요런 등식이 성립하고 요런 등식이 성립한다 하면 당연히 요런 등식도 어때? 성립을 하는 거지. 그러면은 2번 어때요? 이거 맞는 거예요. 그치?
얘 2번 찍었는데.
그냥 찍은 게 아니라.
자, 그래서 가감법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쉽게 맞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원호야, 그럼 3번은 양변에 뭘 해준 것 같아?
양변에 뭐지? 12를 더했나?
그쵸? 양변에 플러스 12 한 거예요. 그러니까 a-5는 12가 더해지면 a 플러스 7. 그지? b-3은 12가 더해지면 b 플러스 9. 이것도 맞는 말이지. 그죠? 그럼 4번은 뭐 한 것 같아? 4번?
어,
틀린 것 같아.
그지? 4번은 이항을 시키는 느낌인데, 자, 이항을 시키는 느낌인데, 원래 식이 요렇게 생겼잖아요. 여기서 내가 만약에 문제에 있는 것처럼 이항을 시켜본다면, 여기서 y가 이쪽으로 지금 넘어갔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b가 이쪽으로 넘어갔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이항을 시키면 부호가 반대로 바뀌니까 a 플러스 y에다가 b 플러스 x 이렇게 써지는 게 맞죠? 근데 지금 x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됐잖아. 요럴 이유가 없다. 그래서 4번이 잘못됐다. 그쵸? 요렇게 푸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그 숙제를요. <clears throat> 숙제를 이렇게 해볼게. 최상위 있지. 지금 우리 방금 풀이한 최상위 107이랑 108만.
오, 오?
어?
아, 라이트.
그러니까 나는 이미 여기까지 다 풀었어요 하는 사람들은 최상위 숙제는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진짜요?
아, 아,
요거는 이제, 야, 근데 이거
아.
한 문제만 풀면 되는데.
그래, 오늘 우리 풀이 한 거니까 이 정도면 숙제 진짜 할만하다, 그쵸?
네.
네, 그래서 최상위 107, 108이랑 오늘 그 시험 봤던 거 다시 한번 프린트로 만들었으니까 요렇게만 숙제를 해가지고 잘 올려주세요.
프린트가 안 남았는데. 저 연필 가져가요.
원우야, 올려주세요.
선생님, 저 연필 가져가도 돼요?
올려주세요. 이따가.
네.